아, 약.
어!
아, 어!
어! 어! 아! 어! 어! 바퀴벌레! 바퀴벌레! 바퀴벌레!
어디, 어디?
일로 지났어.
어디, 어디? 바퀴벌레?
어, 씨, 어, 존나 커요. 어!
어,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?
일로 지나갔어요. 형 타고 일로, 일로 지나갔어요. 아, 들어갔어.
나, 날, 날 탔, 날, 날 탔다고.
네. 아니, 일로 들어갔는데?
아, 어디? 아, 씨, 이거 깜짝이야.
와, 깜짝이야. 아니, 자, 어, 아니, 아니, 아니. 하지 마요.
어디 있는데?
아니, 바퀴벌레 많이 나와요?
씨, 내가 잡은 것만 스무 마리야, 여기서.
아, 아니, 이쪽으로 타고 들어가, 이 밑으로 들어갔거든요?
불 좀 켜봐. 아!
아!
아! 아!
파닥파닥 소리 났어.
진짜?
예, 이쪽에서.
아씨.
아, 이쪽, 이, 이쪽으로 간 것 같아.
이쪽으로?
예. 아니, 손바닥만 하다니까, 벌레가.
아씨.
아, 아 이거 세스코.
아, 이거 자다가 이게 무슨 봉변이야, 이게.
그러니까, 아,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저 자, 자고 있었는데.
잠깐만, 조, 조용히 해봐.
예. 아!
어! 아!
아니, 아니, 아니다. 잘못 봤다. 와. 아, 잘못 봤어요.
어딘데? 어딘데?
아니, 아니, 소리 들려가지고 금 바퀴벌레인 줄 알았는데.
아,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.
저도, 아, 이거 보고.
나 이거 보고 바퀴벌레인 줄 알고.
이거 보고 쫄아가지고, 와. 아, 나 진짜 이거 안 되는데.
어디 있는데?
못 찾겠어, 지금.
아, 이 창문을 이거 막아야 돼.
그러니까 이거 저기 틈에서 자꾸 오는 것 같은데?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어어어.
어, 나도 소리 들은 것 같아.
그죠?
아, 약.
아!
아, 어!
어! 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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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다 찔렸어, 씨. 아, 씨.
왜 그래?
저 소리 들려가지고. 아, 아, 잠 이거 약으로.
왜 약 갖고 와?
그러니까, 아.
아, 우선 거야. 안 돼.
어, 어, 왜?
거기다 뿌리면 안 돼, 거기는.
어, 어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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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, 어, 어.
어, 뿌리면 나오죠, 바로.
이거를 막 뿌리면 안 되고, 그 걔한테 뿌려야지.
예. 어디, 어. 아.
아이씨.
내가 이거를 하나씩 뒤집을 테니까 나오면 바퀴벌레에 뿌려, 알겠지? 자,
오, 바로 잠깐만. 어, <laughs> 아니, 방향 이게 빨대가 있었구나.
이거 없어? 아, 아, 아이씨!
어, 오, 씨.
아!
어디?
야이씨! 똑바로 뿌려!
아니 방향이 아니 그 형 거기 있으면 어떡해요?
아이씨, 아우!
저 뿌려야 되는데.
아이, 내가 들고 나오면 뿌리라고!
아, 들고 나오면 뿌리라고.
아이, 그니까 들어, 그니까 바퀴벌레가 나오면 뿌리라고!
아, 나오면 뿌려. 아, 나오기 전에 뿌리라는 줄 알았어.
아이씨!
아, 나 진짜 무서워. 아, 이거 뭐야? 아까 푸드덕 소리, 이거 비닐 소리였어요?
그런 거 같아. 아이씨.
에이.
아닌 거 같은데? 이 정도면 나와야 되거든?
이따가 나오면 제가 바로 약 뿌려서.
아, 씨발, 여기서 못 자겠다.
나도. 아, 뭐 어떡하냐 이거. 아,
못 잡았어?
어, 없어졌어요.
아, 씨, 못 자는데 그러면. 아이, 씨발, 긴장하고 있어야 되잖아. 찾아봐, 내가 어떻게든 저기. 아, 근데 그거 너무 커.
아니, 제가 봤을 때 형 그 요리하고 그 쓰레기 바로바로 안 버려가지고.
아이, 뭐 지랄하지 마. 나 바로바로 버리는데?
아니, 거기서 알 깐 거 같은데.
알 까는 게 아니라 원래 이 동네에 그 나와바리인 애들이야.
아니, 저도 이, 이 동네 나와바리인데. 아, 나와바리 아니구나. 이 동네 아니구나.
너 아니잖아. 하, 마사바리 걸어발라, 씨. 어, 내 라인 좋았어?
와! 어, 씨발.
뭔데?
이거 아니, 아, 뭐야? 어. 아야. 아니다.
아씨.
아, 이거 뭐야? 아니, 이거, 아니.
아이씨, 그냥 쓰레기잖아. 아이씨.
아니, 그러니까 이거 방, 이거 청소를.
아이씨, 게임하고 있는데, 씨.
아, 깜짝이야. 아.
나도 깜짝 놀랐네, 씨.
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. 아, 뭐 자꾸 이거 투두둑 투두둑 소리가 들리냐?
아이, 저 밖에 비 내려서 그래.
아, 뭐 자꾸 막, 막 몸, 몸, 몸 간지러운 것 같아.
아, 냉정하게 이건 아니야. 어씨, 아, 오, 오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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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.
저, 어, 야, 그거 들고 있지 마.
어, 씨. 아니야, 이거 잡아야죠, 형.
아, 잡아야 되는데. 아, 잡아야 되는데.
아, 이거 안 되겠어요. 이거 오늘 무조건 잡긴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아, 잡아야 돼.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.
그러니까 이거 한 마리가 열 마리가 되고 열 마리가 백 마리가 되니까.
어, 그, 그치, 그치.
아니, 형 안 보이는데요? 형 안 보여.
어?
아까 도망가. 와! 왜 나, 다 올라왔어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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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! 어, 이거 뭐, 이거, 아, 씨, 어! 와, 씨. 젖꼭지, 젖꼭지 잘못 봐가지고, 아, 씨. 바퀴벌레인 줄 알고. 아.
씨, 이게 말이 돼? 옷을 입고 있는데? 아, 씨, 놀래라. 아, 씨.
어! 아씨, 어디 갔어? 아, 아 몰라요.
뭔데?
아, 아 이쪽 원래 기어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 틈으로 안 보였어요?
뭔데? 아, 못 봤는데?
아 이거 잡아야 돼 진짜. 아, 아 미치겠네 진짜.
아, 아, 니가 잡는다며! 좀 해봐!
아니 지금 지금 한 시간째 잡고 있는데 지금 안 잡혀가지고. 근데 화장실 여기 배수구에서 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. 계속 기어서. 화장실이 문제라니까. 아 이제 약 좀 뿌릴게요.
야, 약을 이 밑에다가 이렇게 뿌려.
약을
약을. 그렇지.
여기? 여기 어디 어디 어디?
아, 아이씨!
어 어디 어디?
그만 뿌려!
어디 어디요?
아이, 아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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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바퀴벌레!
어! 아! 야! 야, 이 개새끼야!
아, 아, 아!
야, 내가 바퀴벌레야! 아!
형, <laughs> 형, 바퀴벌레 잡아야 되잖아요.
그러니까 바퀴벌레를 잡아. 사람 잡지 말고. 왜 나를 잡아? 아니, 바퀴벌레를 잡으시라고요.
아, 이거 약을 뿌린 거잖아요, 형.
아니, 그러니까 약을 그렇게 뿌리면 안 돼요. 제가 바퀴벌레가 아니잖아요, 김태길님.
아, 형, 바퀴벌레 약은 몸에 해로우니까 헤어스프레이 뿌린 거예요. 형, 머리 손질을 하고 외출해서 나가서 헌팅해야죠.
헤어스프레이도 씨발 머리 쑤셨는데. <laughs> 무슨 헤어스프레이야, 이 개.
어, 어, 바퀴벌레, 바퀴벌레! <laughs>